안녕하세요, 이꾸소입니다. 이번에 다이소에서 여름 신상으로 카피바라 제품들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소소하게 구매를 해봤습니다. 문구는 신상이 4가지 정도밖에 안 돼가지고 리뷰를 할까 말까 고민했는데 기다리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간단하게 리뷰하고 활용 다꾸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는 냉감 사각 방석입니다. 귀여우면서 멍청하게 생긴 카피바라들이 이렇게 그려져 있고요. 쿠션이 꽤나 도톰해가지고 앉으면 굉장히 푹신푹신하고요. 여름에 책상에 앉아서 다꾸할 때 엉덩이에 땀나가지고 축축했던 경험 있으신 분 계신가요? 엉덩이가 왜 그렇게 뜨거워진지 모르겠어. 근데 제가 이거 오늘 하루 종일 앉아봤는데 이걸 사용했을 때랑 안 사용했을 때 차이가 꽤 나가지고 진짜 책상에 오래 앉아 계시는 분들은 강력 추천합니다. 위쪽에는 이렇게 끈이 달려있어가지고 의자에 고정하기도 좋고요. 근데 왜 이렇게 실밥이 많아? 마감이 정말 아쉽긴 합니다. 그래도 가격이 3,000원이니까 마음에 들어요. 의자에 올리면 이런 느낌입니다. 제 의자랑 사이즈도 딱 맞아가지고 앉으면 되게 안락합니다.
얘는 저희 순돌입니다. 너무 귀엽죠?
다음은 문구류를 볼까요? 마스킹지 스티커. 제가 카피바라 애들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이 과일 애들이 되게 귀엽게 잘 뽑힌 것 같습니다. 디자인은 두 개고요. 두 장씩 들어있어요. 한번 여기 올려볼게요. 마스킹지 재질이고요. 이렇게 붙이면 짠. 근데 이거 디자인이 좀 밀린 것 같아요. 간격이 여기는 딱 떨어지는데 여기는 이쪽이 너무 앞으로 튀어나왔는데? 이게 불량인 건지 다 이런 디자인인 건지는 모르겠지만 근데 되게 귀엽죠? 여름 분위기 확실히 납니다. 마스킹지 재질이어가지고 스티커가 되게 얇고 착 잘 달라붙어요. 솔직히 이 카피바라 캐릭터들보다 이 옆에 있는 데코템들이 더 귀여운 것 같아요. 이런 앵두. 별도 너무 이쁘다. 블러 처리된 느낌이랄까? 이게 뽀용하니 뽀송하니 이쁘네요. 이런 작은 뽀짝이들은 칼선이 안 들어가 있네요. 데코템이 확실히 이쁘죠? 어? 제 거 이거 불량인 것 같아요. 나 왜 이렇게 불량만 잘 뽑지? 이렇게 같은 디자인인데요. 얘는 선명한데 얘는 흐리멍텅해. 이렇게 흔들린 느낌이랄까? 불량 맞네. 아, 나 왜 이렇게 불량만 뽑냐고. 얘가 좀 튀어나왔다고 했잖아요, 이쪽으로. 얘는 안 튀어나왔어. 이렇게 이형지북에 똑같이 붙여봤는데요. 얘는 정상적으로 나왔고 얘는 이쪽으로 쏠려 있습니다. 아, 나. 그래도 귀여우니까 뭐 봐줄게요. 저는 스티커가 좀 많이 나올 줄 알았는데 한 가지밖에 안 나와가지고 조금 아쉬웠습니다. 다음은 키스컷 마스킹 테이프를 보겠습니다. 짠! 패턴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냐. 패턴은 그렇게 길지도 짧지도 않고 적당한 것 같아요. 서머 크러쉬여가지고 수영하는 카피바라들이 있고 이런 과일이랑 아이스크림 컨셉의 디자인도 있습니다. 한번 여기에 붙여볼까요?
키스컷 조각들을 다 떼서 여기에 붙여봤는데요. 이런 물방울 캐릭터들은 물놀이 할 때 붙여도 되고 비 올 때 붙이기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우비 쓴 카피바라도 있고 과일이랑 아이스크림 그리고 데코들이 너무 귀여워요. 근데 저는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는 왜 넣는지 모르겠어요. 차라리 그냥 썸머 글씨만 넣지. 이런 거 은근히 쓸모가 없거든요. 한 번 붙이면 확 질려버려가지고. 뭔가 올리브영이나 뭐 그런 데서 사면은 주는 사은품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런 스티커 느낌. 근데 뭐 칼선도 잘 나있고 가격도 1,000원이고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귀엽습니다. 다음은 미니 파일 메모지입니다. 이게 은근히 생각보다 귀엽네요. 다이소 몰에서 봤을 땐 별로였는데 실제로 보면은 되게 귀엽습니다. 손에 앙증맞게 들어오는 사이즈고요. 이렇게 떡 메모지, 이것도 떡 메모지 두 가지 색상으로 들어있는데 진짜 저는 썸머크러시 이게 왜 별로지? 그래도 나름 귀엽습니다. 마감은 되게 아쉽네요. 막 위에가 아주 난리가 났네. 메모지 안에 이 그라데이션이 생각보다 되게 자연스럽고 이뻐요. 그리고 이거는 메모지가 들어있던 미니 파일인데 굳이 왜 여기다 넣는지는 모르겠어. 메모지 먼지 들어가지 말라고 하는 용도인 건지 모르겠는데 저는 메모지는 따로 보관하고 안에 실핀이나 머리끈 같은 거 넣어가지고 휴대용으로 들고 다니려고요. 되게 귀여워요, 생각보다. 깜찍해요. 문구류는 이게 끝이에요. 3개밖에 없어. 너무 아쉽죠? 아니다, 하나 더 있었는데? 네, 맞아요. 요게 있었네요. 아니, 이것도 진짜 답답한 게 저는 맨 앞에 왜 못생긴 캐릭터를 넣는지 모르겠어. 이 Crush on the 한번 뜯어볼게요. 아니, 여러분, 이렇게 돼 있는 걸 사고 싶으세요? 아니면은 이렇게 돼 있는 걸 사고 싶으세요? 이게 훨씬 귀엽지 않아요? 아무튼 30장이 들어있고 똑같은 디자인인가? 다 다른가? 이거 이쁘다. 요런 거 되게 이쁘네요. 생각보다 되게 귀엽습니다, 이것도. 이것도 너무 귀여워. 이것도 진짜 예쁘다. 와, 다 다른 디자인이에요. 헐, 나는 같은 디자인이 두 개씩 들어있을 줄 알았는데 다른 디자인으로 30매가 들어있고요. 조각 사이즈는 좀 큰 편입니다. 손바닥만 해요. 하얀색 유태 스티커고요. 이런 애들 너무 귀엽다. 토끼랑 있는 거. 디자인이 다양합니다. 색감도 잘 뽑았고 꽤 귀여운 것 같아요. 평소에 카피바라 캐릭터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빨리 달려가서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런 인형 하나 샀습니다. 카피바라 인형인데요. 다른 인형들은 너무 못생겼더라고요. 내가 카피바라를 진짜 안 좋아하긴 하나봐. 얘는 너무 귀여운데 다른 애들은 중안부가 <laughs> 너무 길어가지고 막 퉁퉁하고 아저씨 같다 해야 되나? 좀 마음에 안 들었어요. 미안해. 귀마가! 귀마가! 얘는 카피바라인데 약간 강아지 같기도 하고 소 같기도 하고 복실복실해서 계속 만지게 되네요. 아쉬운 점을 꼽자면 이게 키링이 좀 예쁜 고리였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여기 카피바라 스탠딩 걸이 인형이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뭔가 욕실 같은 데 걸려있는 듯한 그런 재질? 이 걸이가 쇠로 돼 있어서 무난한 재질이면은 가방에 걸고 다니기 좋을 것 같은데 굉장히 아쉽습니다. 이거 가방에 걸기가 좀 그래. 인형 자체는 귀엽습니다. 카피바라가 아니라 강아지 같아. 아니, 죄송해요 여러분. 원하는 제품군이 없었어요. 또 리뷰하자고 다 사기에는 돈 낭비잖아요. 제가 살 것만 이렇게 간소하게 사서 하울을 해봅니다. 그럼 이제 오늘 산 문구들로 활용 다꾸를 해보겠습니다. 그럼 시작!
일기 쓸 내용이 별로 없어가지고 오늘은 작은 다이어리에다가 꾸며볼게요. 먼저 메모지를 깔아주고 이렇게 두 개를 깔아주겠어. 이렇게 아이스크림 가게 마냥 깔아주고요. 이쪽엔 얘로 이렇게 깔아줍니다. 지금 신상 하울하기엔 너무 늦어가지고 좀 민망하네요. 이게 나오자마자 바로 찍었어야 되는데 제가 다이소를 바로 갈 여력이 안 됐습니다. 다이소 근처에 사시는 분들 정말 부러워요. 왜냐면 다이소는 가기만 해도 되게 마음이 편안해지면서 기분이 좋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은 카피바라 좋아하시나요? 전 진짜 <laughs> 카피바라 별로. 제가 귀여운 카피바라를 못 봐서 그런가? 근데 햄스터는 귀여운데 카피바라는 왜 안 귀엽지? 중안부가 길어서 그런가? 이렇게 메모지를 깔아주시고요. 여기에서 귀엽다. 얘 하나 붙이고 싶고요. 그래도 카피바라 붙여줘야지. 그쵸? 물놀이를 갔다 온 게 아니어서 물놀이 스티커 붙이기가 좀 그래. 얘도 귀여우니까 붙여주고요. 얘도 귀여우니까 활용해버렸. 나머지는 들어가세요. 다이소가 센스있게 이렇게 두 조각으로 내줘가지고 하나 뗀 다음에 위치 잡고 붙이고 반대쪽 이렇게 떼면은 좋아요. 아주 좋아요. 이 친구가 진짜 귀엽긴 한데 나중에 써주겠습니다. 다이소 메모지에서 뭘 써볼까요? 동그랗게 잘라서 붙여주겠습니다. 다이소가 문구템 신상을 한동안 안 내다가 이번에 카피바라 낸 거잖아요. 팍팍 써드릴 테니까 팍팍 내주시라고요. 복숭아 같다. 그쵸? 스티커가 크니까 아주 다꾸가 빨리빨리 진행되는 것 같아요. 귀여운데? 썸머크러시. 음료수나 쿨링 미스트 이런 거 사면 주는 스티커 같아. 저만 그렇게 <laughs> 생각하나요? 긍정적이게 바라봐야 되는데. 이건 진짜 잘 뽑았다. 너무 이뻐. 별사탕 같아. 여기 아이스크림 하나 더 올려줄게요. 체리 카피바라 하나 붙여주겠습니다.
귀여운데? 근데 한 번 쓰고 나면 질릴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쓰기 나름이겠지만 저는 그렇습니다. 이게 다이소 스티커인데 요즘은 잘 안 보이더라고요. 어떻게 할까? 이렇게 해야겠다. 입체 효과를 줄게요. 먼저 어두운 애들을 밑에 깔고요. 연한 애들을 위에 올려줍니다. 이렇게 살짝 위쪽에다가 붙이면 그림자 있는 것 같고 이쁘지 않나요? 아, 다이소에서 이 스티커도 샀어요. 이게 저한테 없던 스티커여가지고 보이길래 사왔습니다. 다이소는 보일 때 사야 돼요. 이렇게 이날은 낫소를 보면서 출근을 했습니다. 그리고 출근할 때 계단으로 올라갔어요. 저 진짜 다음 주부터 진짜 다이어트 할 거예요. 진짜 진짜 진정. 아니 이번에 브이로그 찍는데 거북목도 너무 심하고 몸이 너무 커가지고 좀 충격을 받아가지고요. 다이어트를 진짜로 하려고 합니다. 계단이에요, 계단. 계단 오르기를 했다는 뜻으로 계단을 그렸어요. 지하에서 12층까지. 그리고 퇴근을 하고 다이소 신상을 구하러 다이소에 갔죠. 이거는 키스컷 포장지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건데 요 뒤에 키스컷 모양이 나와 있어가지고 붙여보려고 합니다. 은근히 이런 거 붙이는 거 귀여운데요? 그쵸? 너무 귀여운데? 너무 귀여운데? 귀엽죠? 아이스크림 삐져나온 거 잘라주고요. 이거 카피바라 아니고 이 캐릭터였으면 더 귀여웠을 것 같지 않아요? 이 토끼? 그럼 너무 무난했을라나? 자꾸 미련이 남아가지고 떠들게 되네요. 카피바라랑 아직 낯가리는 중이에요. 카피바라 별. 여기 딱 맞다. 근데 계속 보니까 귀여운 것 같아. 다이소. 하얀 종이를 붙이고 위에다 글씨를 써주겠습니다. 오늘은 토요일인데요. 제가 아침에 이걸 찍어서 저녁에 올리는 걸 목표로 하려고 했는데 약한 영웅이라는 드라마를 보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너무 재밌는 거야. 그래서 다른 걸 할 수가 없었어요. 여러분, 약한 영웅 재밌다고 왜 저한테 아무도 말씀을 안 해주신 거죠?
진짜 재밌어요, 그거. 저는 원래 그 유치한 줄 알고 안 봤는데 근데 생각보다 너무 재밌어. 시즌2는 아직 안 봤고 시즌1이 진짜 재밌어요. 제가 옛날에 프로듀스 101이라는 프로그램을 너무 재밌게 봐가지고 박지훈 그분이 내 마음속에 저장 이렇게 하는 게 있어요. 그거가 너무 꽂혀가지고 이미지가 있었거든요. 와, 근데 이번에 드라마 보고 완전 없어졌어. 연기를 너무 잘해. 드라마 좋아하시는 분들 한번 봐보세요. 너무 재밌어요. 학원물 같은 거 진짜 안 좋아하는데 유치해가지고 맨날 드라마 추천하는 것 같아. 아니, 이 별이 왜 이렇게 이쁘죠? 별이 너무 이쁜데? 이 별만 짜르르르 나온 키스컷 어떻게 안 되시나? 그쵸, 여러분. 다이소 알파벳 스티커로 to-do list를 적어볼게요. 제가 to-do list를 적는다는 뜻은 쓸 말이 없다는 거겠죠. 아! 잘렸어. 붙이면 되지. 형광펜으로 그어준 다음에 그 위에다 글씨를 쓸게요. 별 스티커로 이렇게. 근데 이번 신상 되게 이쁘다. 카피바라 빼고는 <laughs> 정말 다 마음에 들어요. 이 아이스크림 모양이 너무 이뻐. 내 스타일이야. 여기 이렇게 비스듬하게 붙여줄게요. 오렌지도 여기 이렇게 붙여줘. 짠! 첫째 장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귀엽죠? 옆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제가 아까 욕했던 별 스티커 있죠? 아주 크게 썸머 크러쉬라고 써있었던 별 스티커. 이런 친구는 진짜 쓰기 애매하거든요? 그래서 비스듬하게 한번 붙여볼게요. 이렇게 잘라버려. 이날은 다이소 갔다가 조개구이를 먹으러 갔습니다. 조개 같은 스티커 다이소 게 있었던 것 같은데 지난번 영상에 나왔던 이 조개 키스컷으로 붙여볼까요? 내가 조개구이를 먹었다. 지금 조개구이 막차예요. 여기서 더 더워지면 이제 더 이상 먹을 수가 없어.
저랑 남편이 되게 좋아하는 식당이 있는데 거기 사장님이 저희 나이대 사람한테는 되게 불친절하고 나이 있으신 할아버지들을 되게 좋아하세요. 그러니까 할머니 남미새예요. <laughs> 그 또래 남자 손님들이 오시면 엄청 친절한데 그 손님이 아니면은 막 인사해도 인사도 안 받고 그래요. 그래서 갈 때마다 되게 불편하고 짜증나거든요. 하지만 어쩔 수 없이 가요. 거기밖에 조개구이 파는 데가 없어가지고. 나이 있으신 분한테 남미새라고 하니까 웃긴데, 아니 인사 정도는 받아줄 수 있잖아요. 뭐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이런 거 해줄 수 있잖아요. 절대 안 해. 대꾸를 아예 안 해. 그리고 남자 할저씨들만 오시면은 쫓아가가지고 막 인사를 하셔. 활짝 웃으시면서. 너무하셔. 아, 이거 너무 이쁘다. 체리. 풀테이프 이렇게 잘라주고 2번, 3번. 제가 드디어 설빙 수박빙수를 먹어봤는데 이거 전바점이 좀 심한가 봐요. 저희 동네는 좀 별로였어. 수박 그 끝에 부분 있죠? 흰 부분, 맛없는 부분. 그 부분만 잔뜩 있더라고요. 마스킹실 재질이어가지고 그냥 붙이면은 이 하얀색이 잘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붙이고 오려줄게요, 또. 이게 자르는 게 진짜 번거롭긴 한데 두 가지로 쓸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 좋지 않나요? 이렇게 진하게 쓸 수도 있고. 근데 진짜 당에 중독된 건지 수박 빙수 너무 맛있어. 여기 말고 저희 동네에 맛있는 빙수집이 있는데 중독됐어요. 3일 정도 연속으로 시켜 먹은 것 같아요. 이러니까 살이 찌지. 여기 숟가락도 붙여줄게요. 얘는 잘라서 붙이기 귀찮으니까 그냥 이렇게 붙여. 그리고 영상을 찍고 있는 지금 오늘이 제 생일인데요. 이날 남편한테 생일 선물을 미리 받았습니다. 여기를 이렇게 지글지글하게, 여기도 지글지글 지글 지글 지글지글 지글. 카피바라 캐릭터가 다 커가지고 여기 뒷대지에 있는 애를 오려볼게요. 멀쩡한 스티커 놔두고 뒷대지 오려쓰기. 딱 요 사이즈가 귀여워. 요렇게. 귀엽다. 요 스티커 여기 빈 공간에 붙여주기.
한번 껴보겠습니다. 끼고 저는 또 강아지 산책을 가야 합니다. 그리고 약한 영웅 볼 거야. 처음에 캐릭터가 그렇게 마음에 들진 않았는데 보다 보니까 적응이 된 것 같아요. 귀여워요. 퀄리티가 꽤 좋아가지고 보이시면 구매하는 거 조금 추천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
이제부터 시작이야 이꾸소 타요. 다이어리 꾸미기 하면 이꾸소. Too much 다꾸 하면 이꾸소. 쓰레기 다꾸 해도 이꾸소. 이꾸소와 함께라면 다꾸가 두배 즐거워요.